한국 저승사자 대 일본 시니가미. 죽음이 다가왔을 때 우리를 데리러 오는 존재가 있다면 그 얼굴은 어떤 모습일까요? 검은 갓을 눌러쓴 조선의 사자, 아니면 어둠 속에서 미소 짓는 일본의 시니가미. 오늘 우리는 동아시아 죽음의 안내자, 한국의 저승사자와 일본의 시니가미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한국의 저승사자. 한국 저승사자의 모습은 문헌과 민담에 따르면 저승사자는 늘 검은 도포를 입고 머리엔 검은 갓을 눌러쓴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손에는 명부, 즉 죽을 자의 이름이 적힌 책을 들고 있습니다. 그 얼굴은 창백하고 무표정하며 생기라곤 없습니다. 마치 인간의 감정과는 거리가 먼 냉정한 운명의 도구처럼 묘사됩니다. 삼국유사나 차사본풀이 등 고대의 기록과 무속 설화 속에서도 저승사자는 염라대왕의 명을 받아 죽은 자의 혼을 이승에서 저승으로 이끄는 존재로 등장합니다. 한국 저승사자가 영혼을 데려간 후 생기는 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 혼백분리 영혼 이탈. 사람이 죽으면 혼과 백이 육체에서 빠져나와 영혼이 됩니다. 이때 저승사자가 등장하여 혼을 붙잡아 저승으로 인도합니다. 일부 설화에서는 사자가 실수로 잘못된 사람의 혼을 데려오는 이야기도 등장합니다. 이. 길 안내 삼도천 건넘. 사자에게 이끌려 삼도천이라는 강을 건넙니다. 이 강은 생과 사의 경계로 망자에 따라 다리로 건너거나 물속을 지나기도 합니다. 착한 이는 다리, 죄 많은 이는 물속이나 험한 길로 고통받으며 이동합니다. 삼. 망자의 심판. 염라대왕의 재판. 도착한 망자는 염라대왕 앞에서 생전의 행실에 대한 심판을 받습니다. 사자는 망자의 명부를 염라대왕에게 전달하며 그 안에는 생전의 행적과 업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불교적 영향으로 망자는 열 명의 지옥 대왕 앞에서 사십구 일간 재판을 받는다는 전설도 있습니다. 사. 천도 또는 지옥행 결정. 재판 결과에 따라 망자는 다음 중 하나로 보내집니다. 선행이 많을 경우 극락왕생 또는 하늘나라로 가게 되고 보통의 삶인 윤회 후 다시 태어납니다. 악행이 많을 경우 지옥에 떨어져 고통받습니다. 일부 망자는 귀신으로 떠돌기도 한다고 전해집니다. 두 번째, 일본 저승사자 시니가미. 이 존재는 죽음의 신 혹은 죽음을 부르는 그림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시니가미는 일본 고대 문헌인 고지키나 일본서기에는 등장하지 않지만 불교 전래 이후 지장보살본원경 등에서 죽은 자를 심판하는 염라대왕과 사자 개념이 전해졌습니다. 본격적으로 시니가미라는 이름이 등장하는 것은 에도 시대 라쿠고 작품 사신에서로, 이 작품에선 시니가미가 인간의 어깨에 붙어 죽음을 유도하는 존재로 묘사됩니다.
이후 가부키나 괴담을 통해 점차 이미지가 강화되었고 메이지 시대 이후 서양의 그림 리퍼 이미지가 결합되면서 검은 망토와 낫 해골 얼굴의 사신 형상이 대중화되었습니다. 죽음의 순간 시니가미는 사람의 어깨나 머리 위에 앉아 운명의 끈을 끊듯 생명을 거둡니다. 이후 시니가미는 그 영혼을 저승으로 인도하는 역할을 맡는데 저승에서는 염라대왕, 즉 엠마대왕이 죽은 자의 생전행위를 심판합니다. 염라대왕은 불교의 시방신앙에 근거한 심판자로 망자의 업보에 따라 천상, 인간계, 지옥 혹은 다른 세계로 윤회를 결정합니다. 시니가미는 이 재판 과정에 직접 관여하지 않고 오직 영혼을 데려오는 전달자의 역할에 머뭅니다. 반면 한국의 저승사자는 다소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저승사자는 사자 혹은 차사로 불리며 검은 갓과 도포를 입고 창백한 얼굴을 가진 냉철하고 중립적인 존재로 묘사됩니다. 한국의 저승사자와 일본의 시니가미는 역할과 성격도 차이가 큽니다. 한국 저승사자는 냉철한 안내자이고 염라대왕의 명을 따라 영혼을 인도합니다. 일본 시니가미는 죽음을 직접 유도하거나 생명을 거두는 죽음의 신으로 묘사됩니다. 염라대왕과의 관계도 다릅니다. 한국은 저승사자가 명부를 들고 염라대왕에게 영혼을 인도합니다. 일본 시니가미는 영혼을 데려오기만 하고 재판은 염라대왕이 직접 관장합니다. 한국 저승사자와 일본 시니가미 두 존재의 공통점도 살펴보겠습니다. 둘 다 죽음과 사후 세계의 중요한 안내자 역할을 합니다. 사람의 영혼을 저승으로 인도하는 사자입니다. 불교 염라대왕과 연결되어 망자의 심판과 연관이 깊습니다. 검은 옷을 주로 입으며 어두운 분위기를 풍깁니다. 냉정하고 무표정한 모습이 특징적이며 죽음과 운명을 집행하는 신비로운 존재입니다. 오늘은 한국과 일본의 죽음의 사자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죽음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피할 수 없는 운명입니다. 그 길을 인도하는 존재들, 한국의 저승사자와 일본의 시니가미는 각기 다른 모습과 이야기를 지녔지만 모두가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우리를 조용히 지켜봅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뿐 아니라 삶의 소중함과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됩니다. 더 많은 오싹하고 소름 끼치는 이야기들이 궁금하시다면 소름도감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